자, 안녕하세요. 오늘 음악 시간에는 어, 우리가 이번 학기 낭만시대 작곡가 중 마지막으로 다룰 작곡가 차이코프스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지금 책에는 사실 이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 전에 쇼팽 리스트 들을 때처럼 여러분 교과서 여백에다가 내용을 정리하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연습장에다가 오늘 내용을 같이 정리하면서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목에 보이는 것처럼 차이코프스키는 러시아 출신의 국민악파의 선두주자, 이렇게 선생님이 한마디로 정리를 해두었는데 어, 이 지금까지 클래식 음악은 서유럽 출신의 작곡가들이 주를 이루었지만 음악계의 시선이 이제는 유럽을 벗어나서 조금 더 넓어지도록 해주는데 아주 큰 기여를 했던 작곡가입니다. 그럼 차이코프스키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차이코프스키는 베토벤이나 모차르트와 함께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음악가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이전까지 클래식 음악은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이렇게 세 개의 국가를 중심으로 하는 서유럽, 서유럽 중심으로 돌아가는 양상을 띠었는데 차이코프스키가 활동하던 때쯤 서유럽 중심으로 돌아가던 그 중심에서 벗어나서 각 나라의 특색을 담은 민족주의의 음악이라는 것이 발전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러시아, 어, 러시아는 이 민족주의 음악의 중심에 있던 나라예요. 어, 이 선봉에는 또 차이코프스키라는 작곡가가 있어요. 차이코프스키는 사실 원래부터 음악을 공부하던 사람이 아니고 어, 음악을 공부하고 싶었지만 아버지의 권유로 법대에 입학해서 법률사무관 자리에 올랐던 법조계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항상 음악에 대한 마음을 품고 있다가 결국에는 성인이 된 후에 이제 부모님의 영향권에서 벗어났을 때 음악가로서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에요. 원래는 음악가가 되고 싶었지만 가족의 반대로 자신의 꿈과는 먼 법조인이 되었다가 결국 다시 자기의 꿈을 찾아서 음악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렇게 음악인이 된 차이코프스키가 특히 두각을 나타낸 분야는 바로 발레 음악이에요. 음, 지금도 여러분 발레 하면은 러시아 국립 발레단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데 이렇게 러시아 발레가 음, 어, 발전할 수 있도록 했던 데에는 차이코프스키 같이 발레 음악을 잘 다루었던 작곡가들의 영향이 크다라고 합니다.
또 차이코프스키는 특히 관현악곡, 관현악곡에서도 대단한 능력을 나타냈는데 그래서 차이코프스키를 관현악법의 대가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는 차이코프스키의 발레 음악 중에 한 곡하고 관현악곡 중 한 곡을 대표곡으로 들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 여러분 필기하고 있는 내용에다가 차이코프스키 땡땡 해서 민족주의 음악을 이끈 러시아 출신의 작곡가, 지금 선생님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부분을 적어주시고 어, 발레 음악 발전 그리고 관현악법의 대가였다, 이런 내용들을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발레 음악을 살펴봅시다. 여러분 발레 하면은 떠올릴 만한 이런 튈 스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백조를 좀 연상시킨다 해서 백조의 호수라는 작품이 발레 작품 중에 아주 어, 유명한 작품이죠. 그래서 차이코프스키의 발레 음악 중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백조의 호수가 있어요. 자, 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한 왕자가, 음, 한 왕자가 호숫가에 갔다가 백조 한 마리를 마주치는데 이 백조가 갑자기 아름다운 공주로 변하는 거예요. 사실 알고 봤더니 그 백조는 마법사의 저주에 걸려서 낮에는 백조로 살다가 밤에만 사람으로 돌아오는 오데트라고 하는 공주였어요. 이 저주는 진정한 사랑을 통해서만 풀릴 수 있었는데 왕자가 오데트를 자신의 파티에 초대하면서 저주를 풀어주겠다고 약속을 해요. 근데 이 장면을 어, 몰래 지켜보던 마법사가 자신의 딸을 오데트와 똑같이 변장시켜서 파티에 데려가고 아무것도 몰랐던 왕자는 마법사의 딸을 오데트라고 착각해서 청혼하게 됩니다. 이 장면을 본 진짜 오데트는 슬픔에 빠지게 되고 결국 사실을 알게 된 왕자가 마법사와 결투를 하면서 승리를 얻어 오데트를 구한다는 그런 내용의 발레예요. 굉장히 환상적인 내용인데 발레라는 장르는 대사가 없고 음악과 몸짓으로만 그 내용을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가 러시아 말을 알지 못해도 어 그냥 그 공연을 보면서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는데 발레 장르의 묘미가 있어요. 차이코프스키는 백조의 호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옆에 보이는 호두까기 인형이라는 작품이라거나 잠자는 숲속의 미녀 같은 어, 제삼 대 발레 작품 모두를 작곡했는데 어, 신기하게도 이 작품들은 음, 처음 공연될 때는 엄청난 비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백조의 호수 같은 경우도 음악도 그렇고 춤, 안무도 그렇고 굉장히 형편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어, 아주 비판을 받았던 작품인데 나중에는 굉장히 이 발레 작품 중에서 대표작으로 꼽힐 만큼 그 작품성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따가 차이코프스키의 백조의 호수는 대표곡을 들어보면서 한 장면을 같이 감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차이코프스키의 음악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차이코프스키는 러시아 출신의 작곡가라는 점에서 그 음악의 러시아적 음악 색채가 굉장히 짙다는 점이 특징으로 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필기하는 곳에다가 차이코프스키 음악의 특징 일 번 해서 러시아적 음악 색채 이렇게 어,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어, 그 나라의 특성을 가진 음악적 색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점에서 차이코프스키 이후에 이제 서유럽이 아닌 다른 나라 출신의 작곡가들이 활발히 활동했던 국민악파 음악이라는 게 있는데 이 국민악파 음악의 발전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 차이코프스키 음악의 특징 두 번째는 어, 낭만시대의 대표적인 음악들을 많이 썼다. 그래서 이 번 낭만시대 대표 음악 이렇게 해주시고, 낭만시대 음악이 갖는 특징은 표현력이 풍부하다라는 데 있는데 어, 뭔가 전에 우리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좀 배웠을 때 고전시대는 표준 오케스트라가 완성되었고 낭만시대로 오면서 그 규모가 확대되었다라고 하는 내용 혹시 기억하나요? 어, 그래서 이 규모가 확대된 만큼 굉장히 이전보다는 조금 더 표현력이 풍부해졌다. 음악의 규모가 좀 더 커졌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런 특징이 차이코프스키의 음악에서 잘 드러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차이코프스키 음악의 좀 특징이라 하면 그 멜로디, 여러분 음악회가 끝나고 나면 어, 오늘 음악은 이 음악이었지 하면서 입으로 멜로디를 읊조릴 수 있느냐, 이것이 또 차이코프스키 음악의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듣게 되겠지만 백조의 호수 같은 경우 어, 따라라라라라라 하고 우리가 어, 입으로 딱 따라 부르기 굉장히 쉬울 만큼 그 멜로디가 탁 부각이 된다는 게 차이코프스키 음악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특징 삼 번은 관현악법의 대가, 아까도 나왔지만 어, 차이코프스키는요 굉장히 다채롭고 그림 같은 오케스트레이션을 어, 활용해서 오케스트라를 잘 활용하던 그런 작곡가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특징에 따라서 많은 이들이 차이코프스키의 음악을 굉장히 사랑했었는데, 어, 여러분 혹시 마이클 잭슨이라고 하는 가수를 알고 있나요? 이 팝 장르의 어, 황제라고 불리는 마이클 잭슨도 본인은 팝 장르를 하고 있었지만 차이코프스키의 음악 굉장히 좋아해서 어, 클래식 음악 작곡가였던 차이코프스키의 음악은 천 년 동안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만큼 굉장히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작곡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차이코프스키의 음악을 한번 들어볼 건데, 먼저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차이코프스키의 발레 작품 중 대표작인 백조의 호수에서는 정경이라고 하는 어, 아주 유명한 악곡이 있습니다. 아까 설명했던 그 어, 주인공 오데트, 오데트가 등장할 때 나오는 음악인데요. 음, 정경의 한 장면을 감상하면서 차이코프스키의 관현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차이코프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일 번이에요. 자, 이 음악은 피아노 협주곡 역사상 가장 유명한 도입부를 가지고 있다고 할 만큼 여러분도 딱 듣자마자 아, 이 곡 할 만한 아주 유명한 악곡인데요. 이번 연주는 우리나라 피아니스트계의 대부라고 불리는 이 백건우 선생님의 연주로 한번 어, 들어볼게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소개했던 우리나라 연주자들은 보통 좀 젊은 사람들, 젊은 연주자들 중심이었는데 이번에는 어, 노장의 연주를 들으면서 연륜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두 대표곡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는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차이코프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일 번이 작곡되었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사실 차이코프스키의 히트곡들은 특이한 공통점이 있었대요. 그건 첫 연주 때 어, 평론가들로부터 비난을 받은 곡일수록 나중에 더 히트하게 되었다는 건데, 그래서 아까 백조의 호수도 첫 연주 당시에는 굉장한 비판의 대상이 되었지만 지금은 대표적 발레 음악이 된 것처럼 어, 방금 두 번째로 들었던 피아노 협주곡 일 번도 첫 연주 때 많은 이들로부터 어, 이런 곡은 연주할 수가 없어. 이거는 형편이 없어. 라고 어, 많은 비판을 들었었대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보면서 차이코프스키가 어떤 역경을 딛고 러시아의 대표적인 작곡가가 될 수 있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어, 저번 주에 나눠줬던 어, 유인물이 있을 거예요. <laughs> 자, 어, 이 유인물 우리 여러분 감상 목록이 이렇게 해야 보이나? 감상 목록이 정리된 유인물 선생님이 나누어 준 거 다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이 프린트를 가지고 어, 쭉 감상 목록 정리하고 수업 내용 정리하려고 하는데 어, 먼저 감상평가가 다음 주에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음악 시간이 끝나고 남는 시간 동안에는 이 목록을 보시면서 어, 곡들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수고 많았습니다.